네, 안녕하세요. 이관용입니다. 2019년도 이제 9월달로 접어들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었는데요. 이제 2020년도를 준비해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건축 뉴스 관련해 가지고 최근 개정된 법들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 8월 6일 날 개정된 법들이 좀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두 차례에 걸쳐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직통 계단에 관련된 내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통계단 개정 규정을 살펴보기 전에요. 보행거리 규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행거리는 거실, 그러니까 건물에서 사무라든가 업무를 하는 그 전용 공간이죠. 그런 공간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의 계단까지의 어떤 거리를 말하는 게 이 보행거리죠. 이게 원칙적으로는 30m인데요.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이거나 불연재료 건축물 같은 경우는 50m 이하로 계단의 그 위치가 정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고 계시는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계단이 있고요. 그 건물의 가장 끝자리에서 출입문을 통해서 계단의 출입구, 계단의 출구까지의 그 거리가 내화구조 불연재료 건축물은 이제 50m 이하로 만들어지게 돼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건축물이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이 내화구조 불연재료 건축물이니까 통상적으로 우리가 50m 이하 거리를 산정을 해서 계단을 설치를 했었죠. 직통계단 설치 기준 완화가 이제 건축법 시행령 34조 1항이 좀 변경됐는데요. 이 내용이 뭐냐면은 직통계단 2개소 설치 대상일 경우에 직통계단 2개소까지의 거리를 모두 50m 이하로 해라 라는 법제처 해석이 2018년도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현장에서 상당히 혼동이 있어서 두 개로 설계했었던 기존의 관례를 벗어나서 세 개를 설치했었던 그런 사건이 좀 많아졌습니다. 이런 현장의 애로점에 이번에 개정을 좀 했는데요. 국토교통부의 설명을 보면은 이게 나와 있습니다. 직통계단까지의 최소 보행거리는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한 개소의 계단으로부터 측정하도록 하여, 이 문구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직통계단 2개소까지 모두 50m까지의 거리를 확보했었는데요. 2019년 11월 7일부터 시행되는 이 법은 한 개소의 계단으로부터 측정하도록 해라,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그래서 직통계단이 2개소 이상인 경우 직통계단이 건축물의 중심 부분에 집중하지 않도록 함으로써 건축물 안에 있는 사람이 원활하게 피난을 도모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이번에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11월 7일부터니까요. 이 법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시행령 34조 1항에 이 문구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계단 괄호 열고 거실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한 개소의 계단을 말한다. 이렇게 이 문구가 이번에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두 개소 모두 확보해야 되는 어떤 불합리점을 이번에 개정을 했다. 자, 보다 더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다이아그램은 현행 직통계단 두 계단에 대한 그 규정사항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을 보시면은 계단이 3개가 있는데요. 직통계단 2개소 이상 설치되는 대상인 건물은 두 개소 모두 다 50m 이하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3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다이아그램 보시면 직통계단 두 계단을 50m 이하로 접근하게끔 현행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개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직통계단 한 계단까지만 50m 이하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3개가 필요 없이 한 개소만 50m 접근하니까 직통계단 1번, 2번 이렇게 두 개소만 만들어줘도 큰 무리가 없다. 그러니까 2018년도에 이 문제가 상당히 복잡해진 건데 2019년 11월 7일부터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좀 해프닝이 있었던 내용의 법 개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통계단 2개소 설치 대상에 되는 경우에 한 계단만 50m 이하로 접근하면 된다. 이게 이번에 개정된 시행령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연동돼서요. 직통계단 2개소 간 설치 기준을 신설했습니다. 현행법을 보면은 직통계단 2개소 간, 그러니까 직통계단이 2개소가 만들어질 경우에 이 두 계단의 출입구 간의 일정 거리를 이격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번에 이게 개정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피난 방화 구조에 대한 규칙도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직통계단 2개소 같은 경우는 2개소 간의 거리에 대한 규정을 다음과 같이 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이제 내용을 다이아그램화 시켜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칙을 얘기하면은 각 직통계단 간에는 각각 거실과 연결된 복도 등의 통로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직통계단이 두 개소 만들어지면, 그러니까 직통계단 두 개소 대상인 건물이죠. 두 개소 간에 복도 등의 통로를 만들어야 되고요. 자, 직통계단 두 개소의 이 거리 설치 규정이 나와 있는데요. 보고 계시는 다이아그램을 보시면 건축물 평면 대각선 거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칙은요, 뭐냐면 직통계단 두 개소의 거리는 그 건물의 가장 먼 평면의 이 대각선 거리를 계산을 하고요. 이 대각선 거리의 2분의 1 이상 떨어지게 두 개소를 설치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그램을 보시면 대각선 거리가 지금 80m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긴 장변의 거리는 70m라고 예정을 했을 때 직통계단이 이제 두 개소가 만들어지면 직통계단의 이 출입 구간의 거리는 건축물 평면의 대각선 거리, 즉 80m의 2분의 1이니까 40m죠. 40m 이상 떨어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0m 이상 더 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건축물의 이 직통계단 두 개소가 가운데에 집중하면 안 된다. 가운데 집중하지 말고 두 개소 간의 거리는 장변, 대각선 거리의 2분의 1 이상 떨어져야 된다. 이 내용이고요. 다만 자동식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직통계단 출입구간 거리는 3분의 1 이상으로 한다라고 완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좁혀질 수가 있겠죠. 이래서 시행령에서 말하는 직통계단 2개소에 대한 거리, 그리고 이번에 피난방화 구조 등의 규칙에서 직통계단끼리의 거리에 대한 규정을 이렇게 새로 신설해서 추가를 한 점이 이번에 개정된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2019년 11월 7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기 때문에요. 직통계단 2개소 이상 설치되는 그런 좀 큰 건물이 되겠죠. 큰 건물 같은 경우는 직통계단의 거리를 이 다이아그램과 이 규정에 의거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마지막으로 뉴스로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11월 7일부터 좀 개정되는 것들이 좀 많죠. 방화 규정도 좀 많이 개정됐고 이 계단 규정도 좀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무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